성경에는 등장인물이 3200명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3200명이 넘는 신앙의 위인들이 많이 등장을 하지만 그 중에도 요셉은 정말 탁월하고 뛰어난 위인 중에도 위인이고 성인 중에 성인이고 신앙의 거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별히 신구약에 등장하는 두 요셉을 늘 칭찬하는데 신약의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나 구약의 야곱의 아들 요셉이나 거기에 덧붙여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까지 이 요셉은 모두가 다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신앙의 인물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지금 이 거명한 이름이 어마무시한 대장들인데 이 사람들이 모두가 한결같이 범죄 전력이 있거나 거짓말을 했거나 말을 바꾸거나 그리고 또 흠결이 있는 모습인데 두 요셉, 거기에 대해 더해서 아리마대 요셉까지 끝없이 성경에 흠결이 드러나지 않는 착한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셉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좋은 점을 다 합쳤어요. 혼자 다 이걸 합쳤어요. 자, 보십시오. 저를 보세요. 아브라함은 순종의 대명사고 이삭은 믿음의 대명사고 야곱은 기도의 대명사인데 요셉은 순종과 믿음과 기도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3대 조상의 좋은 점을 다 물려받은 요셉이라 이것입니다. 그러자니 요셉에게는 이름을 붙여주어도 당연히 좋은 이름이 어울릴 수밖에 없고 적당한 표현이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승리의 사람 요셉, 딱 어울리지요. 형통의 사람 요셉, 안성맞춤이지요. 성공한 사람 요셉, 그 사람을 지목하고 있지요. 그리고 용서의 사람 요셉, 그가 사랑의 대명사이지요. 성공한 사람 요셉, 요셉이 성공 안 했으면 누가 성공했을까요? 그리고 기도의 사람 요셉, 소망의 사람 요셉, 어느 하나 어울리지 않는 게 없지요.
그리고 요셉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입니다. 진짜 요셉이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고 예수님의 표상이라는 뜻입니다. 요셉은 소망과 꿈이 넘치는 당찬 사람으로서 희망을 저버리지 않고 사는 모든 이 세상의 꿈을 가진 인류의 모델이요 멘토가 아닐 수 없습니다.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을 본 사람이 요셉이고, 꿈으로 시작해서 꿈으로 이루어진 사람이 요셉이고, 그리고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성취한 사람이 바로 요셉이다. 뿐만이 아니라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이긴 자고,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결판을 냈고, 나아가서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승리한 사람이 요셉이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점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맺으려고 하는데, 우선 여러분, 이 요셉의 어머니가 바로 라헬이었지요. 그의 부친 야곱이 정말 사랑했던 여인 라헬이었습니다. 이 야곱은 참 자기 본심인지 자기의 본심이 아닌지는 몰라도 네 번씩 결혼했는데, 이것도 여러분 사별한 후에 결혼이 아니라 한 집에서 넷을 데리고 사는 이런 처지였는데, 그런데 이 라헬이 진짜 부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처녀 때 이 라헬을 처음 보고 홀딱 반했어요. 딱 숨이 넘어갈 만큼 아주 그냥 이제 한눈에 반한 여인이 라헬이었습니다. 요셉이 이 여인을 보고 반했어요. 그녀 때문에 속기도 많이 했고 억울한 일도 많이 당했고 14년 동안 새경도 없는 머슴도 살았고, 그러면서 고생고생 다해서 끝까지 이 여인을 차지했습니다. 이 여인 아니어도 세 명이나 더 있을 수 있는데 얼마든지 그냥 살아도 되는데, 아니다. 나는 이 여인이 필요하다. 나는 로맨스맨이다. 나는 이 여인과 같이 살아야 된다. 이런 마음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야곱이 기도하는 가운데 이 아내를 결국 만났고 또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여러분 좋은 아내를 만났으면은 이제 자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식이 없어요.
그리고 그 집에 여러분 아들, 딸이 없었을까요? 유다나 루벤이나 시므온이나 레위나 단이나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아들이 10명 있어요. 또 디나라고 하는 딸도 있어요. 그런데 라헬에게서 얻은 자식이 없는 거예요. 딸도 좋겠고 아들도 좋겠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로 정말 라헬 보고 기도하라고 자기도 기도하고 그래서 얻은 아들이 요셉이고 하나를 더 낳아서 베냐민인데 그렇게 기도로 태어난 요셉이니 그 역시 세상 풍파가 일 때마다 기도로 뚫고 나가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꿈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그리고 믿음의 사람, 순전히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우리 이선영 집사님이 봉독한 오늘 새벽 말씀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39장 20절에서 23절까지 이 내용이 뭡니까? 감옥에 가는 내용이에요. 감옥에 가는 내용. 그런데 감옥에 있을 때 이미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감옥에 있을 때. 국무총리 돼가지고 요셉이 형통한 게 아니라 감옥에 있을 때, 억울할 때, 누명 쓸 때, 오해받을 때, 그 고통 속에 있을 때 이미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었다. 신앙의 4대 명문가 풍운아 야곱이 그의 선친이었습니다. 천하의 로맨스맨 이삭이 그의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거장인 아브라함이 증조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이 4대를 이어서 신앙의 뼈대를 이어가고 있는데 우리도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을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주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